아, 아침에 일어났는데 애들 아무도 없네요. 카메라를 놓고 와가지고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는데 카톡하니까 테니스장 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테니스 치고 있다고. 그래서 애들 테니스 치는 걸 좋아해가지고 테니스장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
아웃. 아웃이야. 여기 떨어졌어. 앞에 떨어졌는데? 여기야. 돌려. 아, 왜 이래.
좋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체체체 체인지.
랠리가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랠리가 원래 없는 겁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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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이거는 이기기 위한 싸움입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.
네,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이게 굉장히 깔끔한 제 패배였습니다.
랠리가 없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어쩔 수 없었습니다.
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
이 대 일. 오케이. 아이고.
김도환 씨, 이기기 전에 한 말씀.
이기겠습니다. 무조건.
<laughs> 김학권 씨, 저 이겨야 된다고.
무조건 이길게.
응, 알았어. 그 삼 대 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김단, 김단 선수 삼 대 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가세요, 가세요.
<laughs>
제발 이겨달래.
김, 김, 김학권 선수 <laughs> 도, 승자 독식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Good, good. Good, good. 아, 너무 잘합니다, 제가.
음. <laughs> 도, 도구타 실화야?
조금 잘합니다.
<laughs>
난 장인 아니야. 하나, 둘, 셋. 어이!
아! 혼자 화이팅!
일 대영. 아, 이 대영. 아, 삼 대영.
김학권을 이기겠다는 의지. 고수를 이기겠다는 의지 아니야?
무조건. 이길 때까지 안 간다.
<laughs> 이거 이십연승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둘 돌아. 아, 너무 힘들습니다. 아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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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두둥탁. 야, 랠리 맞아? <laughs> 맞는, 맞는 거야, 랠리?
오케이.
영상 이쁘게 당겨줄게. 기영아, 너 비디오 찍고 있어 지금. 아.
오케이.
한번 올라오고.
오케이. 오케이. 못 올려, 못 올려. 다리로 허벅지로 해야 되는데.
오!
야, 깊은데? 야, 깊냐? 오케이!
됐다.
오케이! 이렇게 도, 도핑했는데!
올라와라.
있나, 있나! 있나! 도핑했는데!
올 무너지지 마. 무너지지 마.
야, 어딨나? 아. 도핑이 잘했는데.
여러분들 이거 가능하신 분들 혹시 영상 보내, 영상 한번 찍어서 올려주세요.
와, 학원이가 허벅지가 제일 센 거요.
세 명, 세 명 저렇게 올리는 거. 저도 아까 해봤는데 와, 중간쯤 올라가니까 무거워서 못, 못 들겠더라고.
니가 주나? 그러면 내가 어차피 다시 맨.
한번 해보시고 되시는 분들 영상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그리고 하나, 둘, 셋.
시작!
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
하나 더.
한 번 더.
아, 아 힘들어. 아, 아, 여러분 또 놀러 오세요. 여기 수영장이 너무 이쁘니까 아, 놀러 오시면 재밌을 겁니다.
기영티브와 함께 하시죠. 자, 지금 뭐 할 거냐면 반미를 시켜 먹으러 갈 거예요. 학원티브, 학원티브. 자, 이제 say 하카 학권이 hi라는 뜻.
학원 비제이입니다. 학원 비제이.
하카 학권이 hi라는 뜻.
안녕하세요. 안녕. 도안티비의 도안, 도안 비제이입니다.
어,
도안 비제이. 안녕, 도하.
도하 도환이 hi라는 뜻.
도하.
<laughs> 메뉴도 신나게 찍어야지. 메뉴도 신나게.
뭘 신나게 찍어?
메뉴 신나게.
나랑 안 어울려.
메뉴 신나게.
나랑 안 어울려.
도하 도환이 hi라는 뜻. 아, 도환이 hi라는 뜻.
아, 도하. 도하.
찐하.
내 유튜브라고.
진. 오, 빨대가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요. 빨대가 이렇게 눌리면 눌려.
엄청 쓰지. 근데 맛있지.
겁나 맛있어. 커피가 진짜 맛있어. 학원이 허세라는 뜻.
음. 학원이 허세. 샌드위치랑 커피랑 합치면 오천 원 정도예요. 하나에, 세트 하나에. 이제 두 개 시켰어요. 만 원 정도.
아, 맛있겠다.
어때? 맛있어? 어제 거랑 비교해봐.
도환이는 오늘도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.
<laughs>
<laughs>
음, 진짜 맛있어 보여.
음, 맛있어. 맛있다.